안녕하세요, 로스트아크입니다. 먼저 일월 십삼일 정기점검 연장으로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오! 간만에 인사말이 조금 다르네요. 어, 이런 식으로 다를 필요는 없지만. 일월 십삼일 정기점검 완료 후 업데이트될 내용을 아래와 같이 먼저 안내해드리니 안내해드리는 내용을 참고하시어 로스트아크 플레이에 불편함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 이거 두 시간 늦게 해갖고 불편해요, 강선이 형. 황금풍뎅이 마려워요. 군단장 레이드, 발탄, 데스칼루다, 페온, 베른남부의 신규 컨텐츠. 이거 카던이야? 요거만 잠깐 먼저. 카던 맞네? 아, 베른남부 카던이 삼 종이 나왔고. 전부 다 존버해놨는데, 그 기운. 유물 나오네. 군단장 레이드, 마수군단장 발탄. 유물 저거 트포만 나오는 것 같아. 어, 마지막 거는 레벨 언제인지 봐야 될 것 같네요. 군단장 레이드 첫 관문에서 마수군단장 발탄이 무언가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 대도시에 위치한 엔피씨 달의 기사단원을 찾아가 가이드 공고 군단장 레이드 퀘스트를 완료하면 군단장 레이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가이드 퀘스트를 깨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이드 퀘스트 완료 후 베른성의 엔피씨 달의 기사단을 찾아가면 마수군단장 발탄의 스토리가 담긴 퀘스트 다시 태어난 파괴의 군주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자. 그럼 발탄장 하드하고 헬까지 잡은 다음에 입장퀘만 해놓고요. 일단, 일단 죽이고 스토리 보자. 그리고 군단장 레이드 마수군단장 발탄은 주요 대도시에 위치한 군단장 레이드 입장 수정구를 통해 입장이 가능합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 깨져요? 유튜브가 왜 깨져? 잠시만요. 잘 나오는데? 군단장 레이드는 팔 인 레이드고요. 노멀 하드, 그 다음에 아, 헬난이도 오늘 안 나와! 헬난이도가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음. 에스더 스킬 보자. 실리안이 패자의 검을 각성시켜 빛의 힘을 담아 힘껏 내려친다. 대지가 빛의 힘으로 요동치며 크게 폭발하며, 폭발하여 강력한 피해를 준다. 패자의 검에 의한 성스러운 힘으로 강력한 부위 파괴 기능을 가지고 있다. 아, 부파해주는 거고. 에스더가 이번에 군단장에서 나오는 거는 실리안이랑 웨이랑 바운트루예요. 그럼 삼 번은 아무도 픽 안 할 거고 일, 이 번 중에 하겠죠. 네. 군단장 레이드, 마수군단장 발탄 진행 시에는 에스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이지를 채워서 사용하는 거고 공격대장이 사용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실리안은 부파, 그리고 도철은 무력화. 그러니까 웨이는 각성 도철이 나와가지고 무력화를 하고 도철 패됐다니까. 바운트루는 아, 바운트루 써야 되겠다.
야, 바운트를 써야 돼 이거. 군단장 레이드 마수군단장 발탄 노멀 난이도에서 획득할, 획득한 재료로 제작할 수 있는 티어 삼 전설 등급 장비 세트 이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군단장 레이드 마수군단장 발탄 하드 난이도에서 유물 장비 세트 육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유물 등급 방어구에는 추가로 생명 활성력이 부여돼. 아, 미친 뭐야. 육 종이니까 다양한 거 나올 것 같고, 오늘 그러면은 일단 하드 깬 다음에 세트 장비 우리 뇌피셜 좀 굴려, 굴려보자 보면서. 음. 발탄 레이드가 드디어 여섯 번에 거쳐서 업데이트 예정인 군단장 레이드 여정의 첫 포문을 엽니다. 발탄 레이드는 이 거대한 전쟁의 시작점에 불과합니다. 점점 더 개성 넘치고 강력한 군단장들이 등장하여 여러분들을 위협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어, 발탄은 팔 인이 가장 적합했다고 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각 군단장들의 특징에 가장 잘 어울리는 인원을 찾을 것입니다. 항상 팔 인이 아니에요, 군단장 레이드가. 플레이 형태와 공간 특징에 따라 사 인이 될 수도 팔 인이 될 수도 혹은 그 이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의 여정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육 단계 가디언 토벌 데스칼루다 추가. 요거는 어, 나 다들 예상했듯이 천사백십오 레벨이고, 그 다음 오 단계 한 번씩 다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전설 질풍룬 나오고요. 그리고 유물 등급의 장신구. 어? 요거 바뀌었다, 룰. 유물 등급 장신구랑 어빌리티 스톤 나온대요. 음. 그리고 전설 질풍 나오고. 그럼 오늘 발탄 하드밖에 없으니까 후딱 잡고 데스칼루다 새 캐릭터 가자. 해당 스킬로는 육 단계 가디언 토벌 전체에서 드랍될 예정이며 원정대당 일 회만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음. 전설학세는 사요, 여러분들. 전설학세는 군단장 레이드 들어가기 전까지 사기남. 아르고스 삼 패 가야지. 음. 근데 문제는 아르고스가 지금 삼, 사인 버스가 되긴 하거든요? 딜만 보면 이 패가 조금 문제일 수는 있긴 한데 한 사 인 버스는 되겠다 지금 아르고스. 그렇다고 합니다. 신규 재화 페온 추가. 요게 이제 밀봉 시스템 바뀐 건데.
유물 아이템들 로아 아이템 사전에 있습니다. 이따 보시죠.
알겠습니다. 그거 근데 군단장부터 볼 거예요. 군단장부터 가볼 거예요. 신규 재화 페온 추가. 일부 아이템의 거래 가능 횟수가 추가됩니다. 요게 그니까 사실은 시스템만 바뀌는 거고 레벨 낮은 애들이 높은 거를 낄 수는 없어요, 그대로. 그리고 원래 올라간 건 아마 통합 보관함으로 갔을 거고, 거래 가능 횟수가 그 경매장 및 거래소 거래 완료 시 차감이에요. 그러니까 안 팔리면 차감되는 게 아니고, 음, 팔렸을 때. 그리고 거래 제한 아이템 레벨이 요게 그러니까 그 전에 밀봉 해제 레벨이라고 보면 돼요. 똑같아요. 그리고 예전이랑 바뀐 거는 레벨 낮은 캐릭으로 이제 아예 살 수도 없다는 거. 음. 신규 화폐 페온, 이거는 리패키징 키트가 이름만 바뀐 거고, 이제 구매 시 추가로 소모되는 페온은 판매자가 설정한 금액이 아닌 시스템이 자동 책정합니다. 그리고 이게 구매자가 패키징 키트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올려도 돼. 이제 막 올려도 안 팔리면 그만이니까. 그리고 그 예전에 패키징 안 하고 올렸던 찾기템들은 이제 페온 소모 없이 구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구매 낙찰에 성공하면 귀속되거나 또는 거래에서 차감됩니다. 페온 보유량은 재화 보관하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요거는 들어가서 볼게요. 너무 너무 당연한 시스템들이 있기 때문에 음. 너무 당연하게도 입찰 취소나 입찰에 실패하면은 페온 환급받고, 우리 어제 밀봉해놨던 거 있죠? 그거 통합보관함으로 들어왔고, 그 다음에 통합보관함에서 이동된 아이템 수령 시 거래 제한 레벨을 달성한 캐릭터로 수령이 가능합니다. 별거 없고요. 이거는 지난주에 공지로 올라왔던 그대로예요. 그리고 요것도 공지로 그대로 올라왔던 건데 사진까지 그대로 썼네요. 보면은 기본보다 다 줄어들었는데 제일 줄어든 부분이 여기에요. 요 부분. 영웅 부분이 반값이 됐음. 여기가 악세가. 근데 이렇게 해도 좀 비싼데? 영웅으로 하기에는 좀. 음. 그리고 요거는 다들 예상 못했던 건데 저는 그냥 혹시 몰라서 존버해놨거든요. 공기. 베른남부 카던이 나왔고요. 요거 열려봐야 알겠는데 잘하면 타락 삼 단계에서는 잠깐만 십오, 이십오, 사십오 레벨이겠죠? 오늘 군단장 이게 이제 그렇게 가나봐. 군단장 하나 나올 때마다 한 칸씩 열 것 같아요. 십오 레벨끼리. 예. 음. 그래가지고 아니다 아니다 사십오 렙 칠십오 렙이구나. 아, 몇 남았냐?
천사백십오 레벨부터 입장 가능하고요. 타락 삼 단계 가려면 칠십오 렙 돼야 돼요. 그러면 내가 십오 렙 더 올려야 되지. 뭐 나오는지 보고 음, 가야 되겠다. 올 십구 강 개빡센데? 음. 나 지금 하나씩 더 붙여야 되잖아, 모든 부위. 여기 근데 이게 여기서 오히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 무한카던 되거든요? 무한카던으로 타락 삼에서 유물학세 나오나? 그리고 카게도 추가됐네요. 비밀 던전 추가됐고 카게 추가됐고 천둥날개 추가됐고 천둥날개는 아이템 레벨 천사백육십 이상 캐릭터의 플레이가 권장됩니다. 이거는 항상 엔드 컨텐츠 레이드보다 필보 레벨이 높아 이제 이 게임은. 이게 그러니까 얘네가 어떻게 보면은 그 필드 레이드가 옛날에는 그냥 뭐 내시를 하거나 뭐 그런 용도의 레이드였다면 재료를 얻거나, 요즘은 필드 보스가 회장님 깃털 회수용 레이드야. 얼탱이가 없네 진짜로. 개선 및 수정사항, 장비 계승 시스템을 개선하였습니다. 아, 이걸 이제 해주네요. 장인의 기운하고 장비 경험치 이전된대요, 계승할 때. 어, 품질이 같이 계승된대요. 그러니까 유물에서 유물로 갈 때는 품질도 계승되고, 어, 그 다음에 전설에서 유물로는 못 넘기는 거 아니야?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동위 계승 시에만. 근데 장기백 계승되는 거는 별로 클 게 없는 게, 어차피 상위 장비가, 상위 장비가 원래 장기백까지 가는 길에 돈이 더 들어요. 아, 덜 들어요. 음. 저거는, 어, 딱히 저걸로 이득 볼 건 없는 것 같은데. 품질 업그레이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뭐야 이건 또. 퀄을 올릴 수가 있어? 군단장 레이드를 통해 획득한 유물 등급의 장비 품질을 향-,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군단장 레이드를 통해 획득한 유물 등급의 장비는 품질이 높을수록 능력치의 상승폭이 더욱 커집니다. 어, 선생님 딜찍 없앤다 그러지 않았어요? 이거 왜 자꾸 이런 거 만들죠? 각 대도시의 품질 업그레이드 엔피씨 마르쉐를 통해 품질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좀 개오반데?
아이콘도 재탕했고. 성공 시 현재 장비의 품질보다 더 높은 품질로 변경됩니다. 실패 시에는 장비의 품질이 변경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혼돈의 돌이란 아이템하고 골드가 소모되고요. 혼돈의 돌은요, 천둥날개 그리고 일사사오 이상의 정화의 파편 교환 한묵하던이죠. 와, 미친 노가다 게임 됐다. 야, 한묵하던 돌아가지고 이제 장비 장비 퍼센트 올리고 있겠네. 아니, 그니까 품질 올리는 건 좋거든요? 근데 품질 업그레이드 성공률 보셈. 이게 맘에 안 듦. 이게 맘에 안 들고 업그레이드 비용 보셈. 이게 맘에 안 들다는 거야 나는. 어, 이거 좀 과해. 장신구 보석 효과 감소 구간 반영. 요거는 그거죠 이제. 그 이 티어 악세 관련 패치죠. 예전에 말했던 대로. 음. 이게 요약하면은 여기 안 읽고 요약을 하면은요, 이 티어 악세는요 악세 자체의 능력치도 줄어서 적용되고요. 자기 본인 템렙이 높아지면. 그 다음에 어 이 티어 보석은 이 티어 악세가 아니, 아니 이 티어 악세다 이 티어 보석 껴놓은 거 있잖아요. 그거는 그냥 절반 효율. 음. 삼 티어에 이 티어 끼는 거랑 똑같이 되는 거. 특수재련 시스템이 추가된 뭔데 이거? 삼 티어야? 발탄에서 나오는 거구나. 특수재련은 기존 재련 조와 재련, 어, 재료 및 재화를 소모하지 않고 특수재련 재료를 사용하여 재련이 가능한 기능. 예전에 있던 거잖아. 특수재련 시에는 융합 돌파석 아이템이 소모되며 군단장 레이드 발탄에서 나옵니다. 장인의 기운이 누적되지 않고 재련 실패로 인한 성공률 증가 효과가 나오지 않아요. 아, 그냥 공짜 재련 기회를 주는 거구나. 어. 그냥 플러스 알파의 재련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재료를 묻는 건 장기도 쌓이고 퍼센트도 올라가잖아요. 그런 거 없이 날재련으로 그냥 한 번씩 눌러보게 해주는 거다. 군단장 레이드 돌아보면. 예. 그냥 플러스 알파 기회고 요런 거 모아가지고 무기에다 한 번씩 했다가 성공하면 쏠쏠하긴 하네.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게 공짜로 눌러본다 그랬지 성공하게 해준다고는 안 했죠. 음.
음. 근데 이 말이 맞아. 그, 어, 이게 그니까 내가 생각하기엔 우마결 같은, 그니까 우마늄이 있는데 우마결이 나온 그런 개 같은 시스템이 아니고요. 기본대로 강화를 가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군단장 레이드를 도는 사람들이 플러스 알파로 버튼 눌러볼 기회를 더 주는 거라서 요거는 깔 곳이 없는 시스템이다. 진짜 우리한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보너스임 보너스. 어, 이거는 뽀찌야 뽀찌. 되게 좋은 거고 나는 안 붙는데 쟤만 붙는 거 아니면 깔 일 없어요. 음. 다음 장비의 스탯을 상향 조정하였습니다. 선택 예전 이거 스탯 상향? 어. 십육 단계 이상의 그렇고 아르고스에서 일정 확률로 획득할 수 있는 특수재료가 나왔대요.
까를 생길 예정.
재련 확률 십 퍼센트 증가. 좋다. 이거 천삼백칠십 부캐 찍을 때 근데 이거 본캐로 받아가지고 부캐로 넘길 수 있나? 어. 음. 추가 숨결 십 퍼센트짜리 특수재료 옮겨지나를 봐야 될 것 같아. 귀속이면은 의미 별로 없는데? 왜냐면 십오 단계면은 그거 아니에요? 천삼백칠십 아니야? 여기가 여기가 십오 강이면 칠십이야. 천삼백칠십 찍는 구간이기 때문에 어 내가 볼 때는 거래 가능이겠지. 거래 가능 아니면 원정대 귀속일 것 같아요. 부캐 성장 도우는 아이템일 것 같아요. 들어가서 볼게요 이건. 아니야 아니야. 선택 사서 올리는 게 더 싼 게 아니고 요거 십오 단계가 돼야 선택을 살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원기 같아요 제가 볼 땐. 음, 선택 사기 전에 그 우리가 제일 많이 말하는 게 천삼백사십부터 천삼백칠십 구간이 되게 헬이라 그랬잖아요. 그 부분인 것 같아. 여긴 중요한 것만 읽을게요. 위에보단 중요도가 좀 떨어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야? 특수재료가 뭐 말하는 거야? 저거 심파 얘기하는 거야? 얘네 왜 이렇게 애매하게 써놓냐? 오늘 심파 없어졌잖아. 어. 아 근데 여기는 심파가 원래 안 나왔는데? 아크투르스에서 그거 말하는 건가? 어, 책, 책, 책. 어. 그런 거 같아. 어.
원래 안 나오는 컨텐츠잖아, 신파가. 신파랑 관련 없는 얘기 같고, 아크투르스에서 그거 있잖아요. 완전 쪼렙 강화확률 백 퍼센트. 어. 근데 최근 없어지는 게 맞지. 왜냐면 이제 안 쓰잖아요. 거기 이제 그냥 메일로 백 퍼센트 주니까. 어. 됐고. 경쟁전 종료된다 그러고 일월 이십칠일까지 시즌 종료되네. 이번 시즌은 벨페도 한 번밖에 안 하고 넘어가네. 야, 이거 이벤트 아크라시아의 염원을 담은 카드 뽑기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아까 월차암했어요. 히히.
아, 청하나라님 어서와요. 야, 모두가 아르카나가 될 수 있는 기회. 카드 뽑기권 두 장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 미친. 아, 나이스. 나이스. 진짜 오늘 갓패치예요. 오늘 모든 패치 중에 군단장 레이드 다음으로 이게 마음에 들어요. 너그러운 축제의 섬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나이스. 요거는 좀 아쉽다. 원정대 영지에서도 공격대 생성 및 편집이 가능하도록. 요거는 좋네요. 그러니까 바다에서 있다가 영지 가가지고 바로 만들 수 있으니까. 그래, 이거 잘 바뀌었다. 그 너무 피곤하다고 엔피씨들 찡찡대는 거 있잖아요, 영지에서. 솔직히 배터리 사십 퍼센트 남았으면 쌩쌩한 거거든요? 얘네 엄살이 너무 심했는데 얘네가 집 자는 타이밍이 이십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음. 아만 주네요. 나 그럼 남바절 됐다. <laughs> 남바절 됐는데 오늘 군단장에서 안 쓸 것 같아서 안 찹니다. 천사백십오 레벨 이상의 캐릭터는 어비스 던전 오레아의 우물에서 골드 및 경험치를 보상으로 획득할 수 없게 변경되었습니다. <gasps> 정말 다행이야. 내 캐릭 두 개 천사백십오 저번주에 안 찍고 이번주에 찍는다 그랬잖아. 이번 주까진 나 돈다. 나 뭐 나머지는 뭐 별거 없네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 생각보다 긴 패읽남이 끝났고.